그냥
오늘 되게 호소하네.
내가 되게 존재감만으로도 되게 고마운 사람 이런 느낌이잖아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 할 기획은 새해를 맞이해서 고백받을 때 들으면 반할 것 같은 한국 노래.
오, 재밌겠다.
예. 선생님들은 혹시 연인한테 노래를 받아본 적 있어요?
벌써 오글거려.
노래로 고백을?
아니, 꼭 고백은 아니지만 그냥 사귀는 사이에서도 그런 고백송을 불러주거나.
있죠?
아,
아, 있구나.
있지 않을까요?
아니, 어쨌든 그 고백에 관한 노래가 엄청 많잖아요, 사실. 근데 또 특히 축가랑도 혼동이 되긴 하는데 오늘은 이제 축가에 관한 노래는 나중에 또 다시 하려고 딱 고백, 그리고 고백하거나 아니면 연인이 불러주면 좋겠다는 느낌의 노래들을 가져왔는데,
음,
음,
재밌겠다.
아니 이게 노래 좋은 거를 뽑지 말고 진짜로 그냥 이 노래를 나한테 불러주면 좋겠다는, 반하겠다는 그걸 선택해주면 되고, 또 노래 선정은 최신 노래들부터 오래된 노래부터 한 곡씩 넣어서 밸런스 조절을 해서 2020년 버전으로 했고요.
음, 설레겠다. 아, 알겠어요. 감정이입을. 음.
해볼게요.
네.
다 아는 노래겠지 뭐 당연히.
아니요.
네가 너무 고맙잖아. Oh baby.
한국 노래니까 이제 가사를,
부디 행복한 날도 살다 지치는 날도.
아, 이 드라마도 재밌게 봤는데.
음,
아 맞다, 밤편지를 안 넣었네.
음.
밤편지 무조건 넣으려고 어젯밤에 계속 생각해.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1번?
저는 2번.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와, 이렇게 나뉘네.
네.
이거는 부르고 싶은 노래로 할게요. 아, 근데 밤편지가 없으니까 마음을 드리려고 할게요.
아이유 노래를. 음,
뭐 얘기는 안 하고 넘어가나요, 저희?
아, 맞다. 얘기를 해보죠. 네.
가사의 그 느낌이 달라요.
음,
그 4men 노래는 되게 약간 그 찬양하는 느낌이거든요.
네.
상대방이 너무 예뻐 죽겠고 너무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막 이런 느낌인데 그 아이유 노래는 그냥 함께 있어 너무 좋다.
음, 어, 어, 맞아요.
약간 그냥 그런 함께라는 느낌이 좀 더 많이 드는 노래라서 가사가 좀 더 와닿았어요.
아,
I can be a good lover. Wanna be a name clover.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아,
나를 떨리게 하나요 그대 왜 나를 설레게.
아, 이번에 나온 노래네.
네, 완전 최신이요.
네.
나를
하나, 둘, 셋.
1번.
생각하면서 1번이 더 설레.
그러니까 왜?
1번이죠.
아니,
달콤해.
어, 훨씬.
모든 것이 변해가도 이 맘으로 그대 사랑할게요.
성시경.
진짜 오래된 노래 다 뺐는데 이거 하나 남겼어.
네가 어디 있다 해도 너를 사랑하고 있어.
백현이 노래를 잘하더라고.
나 이 드라마 봤는데 이 노래 처음 듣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1번.
2번.
갈려.
나 옛날 사람이라 가지고.
1번과 2번. 선택한 이유를 말해보죠. 아, 그냥 어쨌든 이게 더?
들으면 설레고 고백하고 딱 메시지가 정확하잖아요.
근데 똑같아요, 백현도.
그래요?
되게 설레잖아요.
가사가 백현은 어떻게 보면 당연히 되게 솔직하고 직설적이고 성시경은 옛날 그 좀 구구절절 이렇게 기승전결이 있는 고백을 하는 그 차이가 있지.
응. 음. 비유적으로 잘 표현해서.
어쨌든 제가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네.
전 백현. <laughs> 자신감이 없어.
고백을 할 때는 뭔가 잔잔하게 약간 불러주는 게 너무 좋아요.
자, 마지막 두 곡이에요.
네.
미소 짓게 만들어 뻔한 얘기 같겠지만 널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웃음.
이제 임영웅이 그쵸? 1위 한, 트롯에서 1위 한 사람인데 이 노래는 발라드예요.
어,
하나, 둘, 셋.
2번.
2번.
와, 이게?
이건 가사가 너무 감동적이잖아요.
아, 그래요? 그래. 가사가 훨씬
그쵸?
와,
좋다.
멜로디는 좋은데 그냥 여자가 들었을 때, 와, 이 사람이면 진짜,
어, 음. 진심이 느껴진다는 임영웅이다?
아, 이 사람이면 진짜 만나고 싶다.
아, 그게 임영웅이다?
이런 마음으로 날 만나는 거면 난 진짜 만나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어. 아, 메시지가 훨씬 정확해.
어.
아, 그렇구나. 양다일이 사실 지금 현재 트렌디한 보컬의 제일 선두주자인데,
그래요? 어.
근데 이 노래가 엄청 뜨진 않았잖아요.
나 처음 들어.
아, 이 노래는 이 타이틀은 아니었죠. 근데 어쨌든 굉장히 트렌디한 보컬인데 굉장히 트렌디한 보컬과 트롯 보컬이 붙어서 막,
얼마나 좋아요. 걷다가
어,
그러니까
지치면 나를 안고 가준대잖아요.
어, 메시지가 정확하고 좋네.
어.
이게 되게,
감동이 와요. 좀 단순할 때가 좋을 때 있어요.
자, 갑니다.
<laughs> 이제 어려워진다.
그쵸, 4강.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댈 좋아했다고.
당신에게 드릴 게 없어서.
여기에 반편지가 있었다면?
네,
아, 너무 노래가 좋다, 다.
할까요? 그쵸? 노래는 뭐.
진짜 아이유다.
그리고 둘 다 그 공기 반 소리 반의 절정 가수 둘인데 <laughs> 선택해볼게요.
어,
하나, 둘, 셋.
전 2번.
1번. 역시.
와, 1번과 2번?
뭔가 근데 약간
예.
응,
두 개를 들었을 때 그 감정은 다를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예, 들었을 때
그쵸? 전혀 다르지, 분위기가.
응,
아 그냥 너무 좋다, 그냥 행복하다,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두 번째는 약간 그 행복을 좀 더 넘어서 아 너무 감격스럽다, 아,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나요.
응, 응. 절절한가요? 아, 어,
왜냐면 약간 멜로디가 약간 슬프긴 하잖아요.
어, 절절해요, 뭔가.
그래서 약간 들으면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목이 막 메요.
어.
소개팅 3트째 이 노래를 해준다면? <laughs>
그 정도 사이에서는 안 되고, 진짜 많이 사랑해야 돼.
근데 이게 그거잖아. 이 노래가 들었을 때 좋은 노래지, 뭐 썸 탈 때나 연애할 때나 그거를 설정하진 않았잖아요, 우리가. 뭐 처음 만나기 시작할 때나 그런 걸 설정하지 않았으니까.
아, 그치.
너무 절절해. 아이유는 너무 부담스럽을 것 같은데?
근데 마음을 들여도 그럴 수 있잖아요.
고백하면?
왜냐하면 그 소개팅 사이가 아니라 내가 친구였어.
어.
아니면 되게 오랫동안 아는 사이였어.
아, <laughs> 근데 갑자기 막.
근데 얘한테 고백을 하고 싶어. 그랬을 때 이제 이런 노래를 할 수 있잖아요.
어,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그랬을 때 이제 서로 몰랐다가 약간 그 만감이 교차한 그런 감정.
어. 보니까, 우리 오래 같이 한 시간들을 들여다보니까 이렇게 많이 고마웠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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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이제 스쳐 지나가면서, 그래서, <laughs> 너무 진정성 있는 그 마음이 느껴져서 소름이 진짜 끼치면서 눈물이 날 것 같아.
너 너무 소름 끼쳤어, 지금. 어. 그러니까 아이유 노래를 한 세 번 만났는데 부른다 그러면 별로 감정이 안 오고, 근데 라디는 고백 느낌이 정확하죠.
그런 별로지. 어.
일단 선택을, 아, 힘드네.
음. 어, 너무 떨린다.
아,
이렇게 열변을 토하다니.
<laughs> 만남은 소개팅만 있는 게 아니다.
꺼낸데.
아, 아, 다시 만났어.
재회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모로. 어,
아,
일단 아이유 올려볼게.
어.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그리고 이게 노래가 좀 낮아서 안 높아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
음, 음,
음.
다 부를 수 있으니까.
음.
어떤 말로 표현해야 이 감정을 알까?
하나, 둘, 셋.
2번.
1번.
아, 이게 반대로 역으로 가네, 이걸. <laughs> 2번과 1번.
그러니까 어느 정도 멜로디가 있고 이렇게 분위기가 되면서 부르는 게 백현 느낌이고 임영웅은 진짜 목소리 백.
예.
<laughs>
혹시 결승에 가면 내가 부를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럼 백현 노래 할게요.
음, 음.
<laughs> 할 것 같아.
뭔가 임영웅 노래는 그냥 내가
오늘 되게 호소하네. 어,
되게 존재감만으로도 되게 고마운 사람 이런 느낌이잖아요.
어.
아, 그래, 임영웅 노래도 할게.
오늘 많이 호소하네. 음. 이 결승전이에요?
아, 근데 예, 결승이 백현과 아이유네.
근데 둘이 느낌 비슷한 게 남았어, 지금.
맞아.
그쵸?
어.
아, 맞아. 노래 스타일도 이 두 노래는 비슷해.
응.
음.
둘이 다른 드라마죠?
어.
<laughs>
예.
장면도 비슷한 것 같고, 뭔가 지금. <laughs> 둘 다 드라마를 봐가지고, 하, 감정이입이 둘 다 많이 되네.
아, 근데 맞아.
왜요?
얘네 둘이 사귀잖아.
맞아요.
맞아! 연애 설렀어!
예?
맞아요.
1월 1일 날.
사 만나요.
거의 열애설을 넘어서 결혼설이던데?
와,
뭐 결혼
발표된 게?
너무 잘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도 있어요.
예.
어울린다.
그러네.
영화도 같이 찍고, 이거 드라마 같이 찍고.
할게요.
네.
자, 고백송 결승전. 백현의 너를 사랑하고 있어.
네.
아이유의 마음을 드려요.
음.
음.
선택은 하나, 둘, 셋.
2번.
전 2번.
와, 이거 결국 아이유가 되네. 뭐로 가도 아이유가 되네.
아니, 제목에서부터 마음을 준대잖아요. 내 온몸을 바쳐 너를
백현의 제목이 뭐야?
너를 사랑하고 있어.
사랑하고 있어.
아, 어머, 그러니까 진짜 둘이 열애설도 나고.
그래도 올해는 더 많이 우리가 다양한 것들을 사랑하는 한 해가 되길 바라면서 다음번에는 이제 축가에 관련된 것도 해보겠습니다.
사랑하라.
안녕.
왜 우리 이거 안 해요?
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 맞다. 그거 한번 닦아 바로?
네.
사랑한다는 말이에요.